안녕하세요. 유학제국의 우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학교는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애쉬번함에 위치한 Cushing Academy입니다. 1865년에 설립된 학교로 보스턴에서 차로 약 1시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이 학교는 전통적인 뉴잉글랜드 boarding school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진행된 다년간의 리뉴얼 계획을 통해 많은 시설이 현대화되었고 학생들에게 뛰어난 교육 및 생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영어, 여긴 English building이라 여기서 영어 수업 다 진행한 거예요, 거의 모든.
네. 음,
저 옆에 있는 거는 이제 art building인데 여기서 이제 뭐 metalsmithing이나 뭐 아니면 유리공예, 도자기, 그림 다 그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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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다 준비물도 있고 사진 찍는 것도 저기 카메라가 되게 많이 구비돼 있어요.
어.
미술관.
감사합니다.
Visual Art Center의 내부는 현대시설로 많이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자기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금속공예 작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도자기가 많네.
금속공예 스튜디오에 들어가 봤더니 그 안에는 많은 장비들과 기구들이 있었습니다.
와, 좋다.
금속공예 작품에 광을 내는 작업을 하는 기구입니다.
이제 저쪽은 저희 학교 야구장이랑 살짝 그 JV 축구팀 연습하는 훈련장이고요.
음, 학교 선택은 잘 한 것 같아요?
학교요? 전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언덕길을 내려가면은 스포츠센터 입구가 나옵니다.
<laughs> 음.
여기 친구들 다녀가지고 저 친구들이.
아, 친구들도 있어요?
네.
음.
내일 모레 거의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
토요일이었는데 많은 학생들이 스포츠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많은 날이라고 했습니다.
오,
기숙학교다 보니 주말에 경기가 더 많고 토요일은 경기하기에 좋은 시간입니다.
가을 스포츠 마지막 시합 날이라 좀 원래 바빠요, 애들이.
아,
여기 안쪽이 이제 저희 팀 workout 할 때 쓰는 공간이고요. 닫혀 있긴 한데
어, 완전 잘해놨네.
시설이.
여기가 이제 남자 라커룸. 여기선 이제 그 유니폼, 게임 유니폼들 받는 곳이고요.
그러면은 여기도 유니폼 하고 반납하면은 알아서 세탁돼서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네네, 저희 맨날 빨아주세요.
어,
바로 여기 이제 팀 meeting room이라서 막 전략 회의 시작할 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네, training part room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치료실, 물리치료실. 그 스포츠에 진심이면 이제 있어야 되나 봐요, 다들. 여기가 이제 아까 말했던 math하고 science.
여기가 저희 거의 모든 수업의 좀 메인 빌딩.
어.
지하는 잠깐 짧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좀 볼까요?
네, 저쪽 뒤쪽에는 피아노 룸도 있고
아, 이건 뭐예요, 근데?
여기 이제 댄스 스튜디오라고 해서 댄스하는 친구들 afternoon activity로 여기서 하고 있고요.
세례. 그,
이쪽 방은 뭐 드럼이랑 이 방은 드럼, 여기 나머지는 다 피아노로.
아, 여기가 practice room이구나.
여기가 사실 원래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사실 수업 활성화돼 있지가 않아요, 지금은.
그치.
그리고 여기 이쪽은 사실 2층은 거의 수학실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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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가 좀 제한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위에 층은 이거랑 구조는 똑같은 대신 이제 과학 준비물 좀 더 많고 이런 식으로 사실 매점이 다 이렇게 다 똑같이 생겼어요.
음, 음.
모든 교실들 과학실.
아, 이게 뭐예요? 그냥,
여기는 여기 그 90학년 친구들이 듣는 수업이거든요. Connection이라고.
음,
오면 친구들은 필드하키 친구들인 것 같아요. 보면 away 시합인 것 같고.
재밌겠다.
이제 언덕 조금 올라가시면
학교는 언덕이 좀 있기는 했는데 넓은 대지에 다양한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This is our common room. I'm biased, but I think it's actually one of the best, if not the best, common rooms on.
It's clean.
Well, I'll show you. So,
Very neat.
these guys keep their room pretty clean.
Wow, it even smells nice.
It looks very prepared.
You just took the SATs? How was that?
I'm sure he got 16.
Aced it?
I'm sure he got 1600.
Oh yeah, everyone gets 16.
식당 안에 들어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와, 기숙사 좋아.
여기도 교실들이 다 있어요. 여기 이제 역사 교실들이 많아요. 네. 여기.
There's a campus store if you want to go.
이따가 저희 여기 들렸다가 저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막 기숙사 돌아갈 수 있어요. 애쉬하우스
아, 예쁘다.
여기가 저희 dining hall.
생각보다 dining hall이 매우 넓었고 의자와 테이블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음식이 제공이 되는 곳이 있는데 호텔 뷔페처럼 시설과 음식의 quality가 매우 훌륭했습니다.
여기 진짜 식당 좋다.
주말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American breakfast 스타일의 아침입니다. 보통은 이제 브런치라고 불러서 아침, 점심, 아점이라고 하는데 한쪽에서는 오믈렛을 해줬고 다른 쪽에서는 베이컨, potato fry, 샐러드 바에 신선한 야채들이 많아서 보는 것만으로도 매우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와, 여기 아침에 아무래도 해주네. <gasps> 오.
브런치가 너무 주말이라서 아침 점심 챙겨 먹는 애들이 없어가지고.
어.
이건 브런치.
미소스도 있어.
이게 이런 기계가 있다라는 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머.
이건 저 학생이 막 계속 해달라 해가지고 학교에다가 옛날에 있다 한 번 없어졌었어요.
어.
그런데 한번 해달라 해가지고.
어.
여기 이제 샐러드랑 드레싱들이 있는 거.
야, 샐러드 바.
왜냐면 우리가 학교 와서 이렇게 먹어보기도 했거든. 그래서 어떤 학교 괜찮고 어떤 학교 괜찮고. 여기
되게 맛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과일도 저기 과일 요거트도 있고 아이스크림 저쪽에 왼쪽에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오,
여기서 여기 음료수 바에서 먹으라는 음료 받아서 포크 챙겨서 그냥 원하는 자리 가서 앉아서 먹으면.
네. 음.
They even have ice cream.
응?
They even have ice cream.
네.
아, 그래요?
Yeah.
정작 많이 먹는 애들이 잘 없어요, 그 아이스크림. 이제 밑에가 그 저희 휴게실 공간이에요.
음.
막 탁구대, 당구대, 뭐 애들끼리 탁구도 치고 아니면 여자친구 남친구 애들은 데이트도 하고 여기서.
음. 음. 또 많이 사귀나 보구네.
아니, 사귀더라고요.
아, 운동, 이거 게임하고 그런 데구나.
그러니까 탁구대 뭐 이런 거.
네, 휴게실이 있어요. 그리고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mail room이라고 이제 소포 시키면 친구들이 그런 것도 다.
우편함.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 학생들을 단단하게 성장시키는 매사추세츠 대표 명문 boarding school인 Cushing Academy. 학업은 물론 스포츠와 예술까지 균형 있게 경험하고 싶은 학생이라면 Cushing Academy 진학을 추천드립니다. 쿠싱 아카데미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미국 boarding school 전반에 대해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유학제국으로 문의해주세요.